어, 전화기를 여기다가 못
전화 오긴 왔어요? 전화 오긴 왔어요?
어, 저, 네.
들어왔냐고 전화. 아그마 전, 전화가 안 들어왔다며.
아니, 전화기 확인 안 하고.
그래서 내가 배가 불러서 오늘 노나 그랬지. 아니, 지나가다 문 닫길래 항상 어디 놀러 가나 보다고. 안녕하세요.
또 찍고 있어요.
아니, 아무도 안 나오면 섭섭해 같아서 지금 마중 나온 거예요.
아이, 그만 찍어요.
예쁜 얼굴도 아니면서 꼭 저 티를 내고 그래요.
피곤해서 오줌 할까 하다가, 아, 뭘 하려고 하다가.
아유, 먹고 잠 되는 건데 뭘. 왜 그래요? 먹고 자고 새벽 가서 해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
뭔 짐을 뭐 며칠 뭐 일주일 내내 싸고 앉았어.
몰라요. 아이고, 선생님 안 싸봐서 모르지.
<laughs> 우리는 삼십 년을 씻었어요. 삼십 년.
선생님 쌌다 했잖아, 다, 언니가.
삼십 년을 쌌습니다. 우리 저 노건사 앞에서 뭐 그거 뭐 짐 얘기도 꺼내지더만.
뭘 얘기? 아, 힘들어.
아니, 진짜 우리가 짐을 안 싸워서 모르는.
뭘 꺼?
지금 꺼졌나? 배터리 없나? 전체. 아니, 유튜브 한 사람이 그 정도는 갖고 있어야지.
와, 뭐, 뭐야, 아이고.
아니, 유튜브 한 사람이 그 정도는 갖고 있어야지. 유튜브 한 사람이 또.
장, 장태석 선생님은
네?
이백육십만 원 주셨다 하던가? 반죽이하고 다.
아, 샀다 그랬잖아.
네, 이백육십만 원.
어, 잘, 잘 샀지 뭐. 양반도 또 그런 거 좋아하니까.
아, 그건 말씀 잘 하시네.
음.
그 양반이
나는 강, 나는 강 선생님이 참, 참 잘하지.
어저께 말한마디 아니.
어저께 우리가 우리가 깔아줬더니 이제 뭐 하고 싶은 말 다 하신 거야. 아우 잘 됐다 싶어갖고 어제.
저기, 저, 잔 좀 주세요. 여기 열어보고요. 두, 두 분은 저 이거 와인, 와인 먹을 준비하고.
어, 진짜 난 저 집에 가고 싶은데.
아니야, 아니, 그러지 마, 제발. 오늘. 이거 여보, 이거 따는 거 줘야 돼, 이거.
너무 이상 보신 분. 이게
이거 따는 것도 줘요. 여기, 여기 따는 거.
나 좀 해. 나 좀.
아니, 내가 거기 못 들어가니까.
여기 있어요?
그, 지난번에 당연히 줬잖아.
여기 있네.
응, 그거 주세요. <clears throat>
오늘 초장, 아, 초장.
초고추장.
또 있네. 응? 김치 하나 땄어.
응. 그 하나 초고추장 넣고.
아유, 어차피 많이 땄네.
왜 그러면, 오늘 왜 그러냐면, 김 선생님이, 예?
네, 네.
이게 저쪽 이사 가면 이쪽에 이쯤에 가는 길에 못 데리고 가잖아. 아빠는 이쪽에 그러니까 이제, 그러니까 이제 오늘 송절 겸 같이 하는 거예요.
왜 못 들어가요? 아이고.
<laughs>
정말.
아, 참.
송절 겸사. 그래서 이제 오늘 송절 좀 해주겠다고 우리 노건사가, 아이, 잘 됐다. 갔다 오면서 두 사람 다 불러다가 찾아.
아이고. 이제 뭐 가까이 있어가지고 뭐 더 잘 먹을 수 있는데.
했는데 이제. 아니, 그거는 거기 맡하고 여기 더 틀리잖아. 우리 이제 거기 갔다 오는 김에.
아이고.
아니,
참말로. 참말로. 모르겠네.
그 담그는 거 있는데.
인정.
된장도 많이 갖고 왔네.
왜 이렇게 나요? 뭐야, 각자 먹으라는 거야, 뭐야?
응, 각자 해야지.
딱 먹어야지, 장은. 많어?
아니야, 안 많아. 양이 많아.
아니, 난 이거 초장 섞으려고.
해가 양이 많은데.
이렇게, 이렇게 먹으면.
오늘 해파티 합니다.
생각도 안 했는데, 나 생각 먹나?
음. 아니, 전부 다 회를 좋아하니까. 김 선생님도 회 좋아하고 그러니까.
저도 좋아해. 다 좋아해.
서 사장은 회를 별로 안 좋아하지?
몰라요.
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아. 그냥 얘기해. 박 사장도 회를 안 좋아하고. 거긴 두 부부가 다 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. 야, 오늘 사온 양주를 오늘 땁니다.
애봉박.
오늘 두 여인들이 드실 양주입니다.
아유, 할 일이 참 같은 게. 아니.
너무 재밌어.
근데 간장 안 되네.
장 이걸 더 넣어야겠다. 물을, 물을 많이 넣어.
돌려갖고 한 거 아니야.
어, 저기 어저께 거기 닭갈비 먹은 집 맛있더라, 닭갈비.
맞아.
음, 잘 먹었어요?
알아 나왔어요.
야, 오늘 이거 개봉합니다. 뽕.
사람이 왜 많은지 알겠어, 그것도.
음.
뽕 소리도 안 나네.
빵.
그 병 어제 한 잔 다 먹었잖아, 혼자서.
오, 술을, 술을 좀 하시네.
우리 노, 노건사가. 이제 한 병 다 먹었어, 혼자.
근데 한꺼번에 먹으면 안 조금씩 먹지. <laughs> 이거 뭐 사면 되겠다 그랬더만.
우리 둘이도 한 병 다 까.
먹고 가라, 먹고 자라. 아, 너무.
먹고 다 까. 이것도 넣어놓으세요. 이것도 잊어먹으면 자꾸 터질 때 헷갈리더라고.
뭐다 놔. 이거, 이거, 이거부터 펴야지.
지난번에도 그거 찾느라고.
응. 이거 어떤 거 펴봐, 잘.
아, 내가 할게요. 그거 잘라야 돼. 가위를 칼로 잘라야 돼.
일요일 날, 그거 막 지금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막 난리야, 난리.
어디? 아, 그 연수원에 봄, 봄 준비해야지, 거기도.
우리 연, 연손이 마당하고 뭐 리모델링 외부 공사하고 막 이랬는데, 아우.
거기서 또 주, 주도적인 또 일, 일을 할 거 아니야.
본사에서 막 또 내려오고 막 이러니까, 아우.
신경 쓰이지. 여보, 이건 당신. 세 개야?
세 개 이렇게.
세 개밖에 안 되네. 많지 않네.
몰랐나 봐.
옛날에 네 개씩 하고 그랬는데.
옛날에 네 개, 네 개였는데.
그것도 꽉 물려서. 아니, 그러니까 십만 원어치, 나는 칠, 세 명이니까 십만 원어치 달라 했잖아.
양이 많은 거야.
네 명도 아니고.
이건 또 뭐야?
된장이 그, 딱 먹고, 야, 먹고.
이건 예비. 와사비 있고.
된장이.
뭐, 딴 거, 김치, 김치 놔?
어, 앉아요.
김치 놔야 되잖아?
잔 주세요.
아야, 아니, 김치 필요 없어.
아니, 아니, 무슨 나. 여보, 잔 줘.
필요 없어.
큰 잔. 그냥 잔, 잔 주세요.
어떤 거요?
어떤 잔? 담근 거?
큰 거, 큰 거.
이거 있잖아. 이거, 이거 아니에요?
아, 여기, 여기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
갖다 놔. 일주방에 제가 드릴게요.
사이다 좀 타고.
아, 아, 사이다 타요?
아니, 스시도 소주 먹으려면 소주 먹어.
아니, 이거, 이거.
좋아하는 거 먹어.
아니, 이거 마시고 소주 한 잔 해. 전화 갖고 와요, 이거.
누가 왔나?
아니, 이제 저녁 되면 짐, 짐승이 왔다 갔다 하나 봐.
아니야, 지들끼리. 이거 뭐요?
음.
우선 저 이야기 한잔 합시다. 야, 야, 오늘 저 좋은 일들 있기 바랍니다.
아이고.
건강을
아,
감사합니다.
위하여.
위하여.
네, 위하여.
한번 찍어.
안 찍어, 안 찍어. 이제 우리 안 찍기 싫어.
저도 싫어. 귀찮아, 싫어, 하지도 않네.
먹어보세요. 뭐, 이거.
그래도 해먹는 건 찍어야지. 그냥 안 찍어요?
음, 안 좋아.
약해졌네. 그래, 그래도.
귀찮아요. 피곤해.
아, 너무, 아, 뭐 너무 많아.
만사가.
이거 큰일 났네.
아니야.
매워, 매워.
아, 오늘 우리 음, 고생하시는 오늘 두 분들 모시고 오늘 이렇게 회를 떠왔습니다.
애기장 고추장 섞어도 되겠다 진짜.
잘 먹겠습니다.
예, 아주 맛있게 들어주는 게 도와주는 겁니다.
네.
제일 안 도와주는 서사장 공부하다가 졸아버려라.
원래 졸아 거기는. <laughs>
어디서 저분 잡는 건지 눈 감았는 건지 회의하고 그래요.
까는 거죠.
좋아요?
오늘 손님 많겠네, 횟집에.
아니, 오늘 갖고 내일이지.
오늘 금요일, 아, 찔찔 끓는다.
오늘 금요일이니까 저녁 때 좀 오겠지.
너무 맛있네. 어, 금요일 좀 시켰네.
이거 이거 빨리 먹었죠? 소리 하나씩 미리. 이건 물 나와 까서 먹었어.
작고 쿠쿠가 맛있는
그럼 저거잖아. 그게 저거잖아.
전복.
전부 하나 놔봐요.
전복, 전복 먹지 말라고요? 멍게 먹으라고?
이게 뭐냐면, 이게 딱딱해서 미끄러져서 가까이, 가까이 같은 거 둘도 먹어. 난 안 먹어.
나 이빨 빠질까봐요?
좀 딱딱하잖아, 그거. 원래 또 안 좋아했어요. 게, 게 이런 거. 오늘 아주 좋은 시간 돼서
오늘
음,
고맙습니다.
회가 종, 종어를 줬어.
쫄깃쫄깃해.
비싼 거 뭐야 그거. 도미?
뭐.
돔, 돔인가 도미?
그래, 맛있게 먹으면 돼.
크더라고.
맛있게 많이 드시고 이사 잘 하시고 또 좋은 시간들 가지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이것도 오다가 편리해서 산 거야, 이거.
아니 나는 유기지도 오라 속으로 이 오라 그럴까 생각을 했다가 아니 참
어, 아니, 그냥 오라 했지, 이거.
너무 멀어. 응.
내가 작업하는 건데. 같이 어울려 놀고 그래. 그래, 갈라치게 해버리지 뭐.
갈라치기 뭐가 하지 마음이.
아니, 이제 우리, 우리 여덟 명 안에 들어왔잖아.
그것도 그것도.
맛있게 많이 드시고, 이사 잘 하시고, 또 좋은 시간들 가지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선생님 얼굴 안 올려.
네.
뭐 예쁘지도 않은데 뭐, 뭐 올린다고 막 올려줄게.
아, 못생긴 얼굴 자꾸 올리면 안 돼.
그거 찍어서 올리면 머스마가 꼬셔?
에이, 음, 음.
꼬여? <laughs>
뭐? 진짜 언니가 그렇게 말지?
뭐 한다고. 웃기는 소리 잘해 또 기죽여.
오늘 저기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. 예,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. 행복한 시간입니다.
뭘 줄, 제 얼굴 안 나겠다면서. 응?
예, 아니, 저, 음.
아 오늘 더워. 덥더라고.
왜냐면 샤시가 베란다 샤시가 그렇게 비싸.
이사해놓고 삼백이백 한번 구경해봐.
나는 베란다 샤시 베란다 샤시를 아니야 내 베란다 샤시를 한 거를 어저께 처음 본 거야.
십육 일 날 내일 이사해.
사이가 맞잖아. 사진 찍고 다니까 근데 엊그제 한번 사진 찍어 선생님 그랬다 그러면서 했네. 그래갖고 어, 저 안 아프게 다 했잖아.
아니 좋아.
그 샤시 똑같은 걸로 다 한 거야.
<clears throat> 다 해놨어.
그거 있잖아. 다른 아파트 구천만 원 사갖고 그렇게 한 삼천만 원은 들어가.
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스케일이 업자들 사서 하면 싸게 만나. 그래서 내가 싸 숨기려고 그래.
마음에 안 들어.
근데
언니는 어차피 사이만 써야 안 돼. 작은 남자가 안 쓰라고 나는 못하겠다고 못 하겠다고 착한 거고. 오히려 작은 데서 큰 데로 오면 더 잘. 그냥.